현대자동차에는 다양한 에디션들이 있는데요. 코나 아이언맨 에디션부터 블랙잉크, 블랙 에디션 등이 있습니다. 이 모델들의 공통점은 중후하고 무거운 느낌을 주는데요. 그럼 현대자동차에서 현재 판매 중인 에디션과 블랙잉크 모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출시된 아이오닉 6의 블랙 에디션입니다. 일반 모델과의 큰 차이점은 내 외장재의 컬러가 블랙 컬러로 변경됩니다. 프론트 범퍼 하단 몰딩이 블랙 high glossy가 적용되고 엠블럼이 블랙 매트 컬러로 변경됩니다. 사이드 스커트 또한 블랙 high glossy가 적용되는데요. 하지만 블랙 high glossy는 미세한 흠집에 취약한데요. 그래서 이런 잔기스들로부터 차량의 도장면을 보호하기 위해 우레탄 재질의 투명 보호 필름인 PPF를 시공하기도 합니다. 리어 범퍼 또한 블랙 high glossy가 적용되어 묵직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외에도 사이드미러 몰딩과 알로이 휠 또한 블랙 컬러로 변경됩니다. 실외뿐만 아니라 실내도 블랙 모노톤이 적용됩니다. 다음은 현대 자동차의 역사가 담긴 모델인 The All New 그랜저입니다. 그랜저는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디자인에서 청년층들에게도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바뀐 것이 매력 포인트인데요. 그랜저에도 블랙잉크라는 옵션이 존재합니다. 옵션 가격은 129만원이며 캘리그래피 trim에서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디자인에서의 차이점은 전 후면부의 범퍼 몰딩이 블랙 high glossy 재질로 변경되며 휠 또한 매트 블랙 메탈이 적용됩니다. 실내 내장재와 디자인도 블랙잉크 전용으로 전면 교체되는데요. 일반 모델에는 real wood 재질의 전용 무늬가 제공되지만 블랙잉크에는 real 알루미늄과 직선 형태의 블랙 hairline 무늬가 적용됩니다. 사이드 도어 스텝도 매트 블랙 재질로 변경되는데요. 특히나 그랜저의 블랙잉크 모델은 다른 모델들과 달리 블랙잉크의 외장 컬러도 블랙으로 선택하면 그 포스가 장난 아니기로 유명합니다.
호스하면 또 유명한 모델이 있죠? 네, 맞습니다. 바로 The All New 산타페입니다. 뒷모습이 아주 장난 아니기로 유명한데요. 장난이 넘치다 못해 한 획을 그어버린 모델입니다. The All New 산타페에도 블랙잉크 옵션이 있는데요. 캘리그래피 trim에서만 선택이 가능하며 옵션 값은 무료입니다. 블랙잉크를 추가하게 되면 엠블럼과 레터링이 매트 블랙으로 변경되며 C필러와 D필러의 가니쉬 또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도어 가니쉬도 매트 블랙 메탈로 변경되어 블랙 high glossy와의 일체감을 형성하여 차량이 크고 낮게 보이도록 하는 효과를 제공합니다. Roof rack도 일반 모델은 유광 처리가 되지만 블랙잉크는 매트 블랙 메탈로 변경됩니다. 블랙잉크면 또 휠이 빠질 수 없죠? 휠 디자인은 동일하게 적용되지만 재질이 매트 블랙 메탈 휠로 변경됩니다. 블랙잉크를 추가했을 때의 차이점을 한눈에 본다면 이렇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현대의 최고 자리에 위치한 모델인데요. 바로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 팰리세이드는 대형 SUV로 최대 8인승까지 지원하는데요. 팰리세이드에도 블랙 에디션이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블랙 에디션에는 외장 컬러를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휠도 일반 모델과 달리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차량을 더 스포티하게 보이도록 해줍니다. 외부의 가니쉬 또한 블랙으로 변경되는데요. 전면부의 범퍼 가니쉬와 그릴에 다크 크롬이 적용되며 사이드 가니쉬도 블랙으로 변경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현대자동차에서 판매되는 블랙 에디션과 블랙잉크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모델의 블랙 옵션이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The All New 그랜저의 all black 조합이 마음에 드네요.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